요한복음 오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여러분은 험한 날씨에도 승리하셨습니다. 오늘 예배에 참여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우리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렇게 주님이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시기를 바랍니다. 예루살렘 성지의 성지순례를 가면은 그 성전에 들어가는 문이 동서남북 세 개씩 열두 개가 있습니다. 그 중에 서북쪽에 있는 문을 양문이라 이렇게 칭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 문을 스데반의 문이라 이렇게 이름을 바꾸었지요. 그 문으로 양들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소위 양의 문이라, 양문이라 이렇게 칭했던 것입니다. 근데 그곳에 베데스다 연못이 있었습니다. 베데스다 연못에 행각들이 여러 개 있는데 그 행각에는 많은 환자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었던 것입니다. 심한 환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가끔 그 연못에 물이 동하는 데에 그때 처음으로 들어간 자는 무슨 병이든지 다 나았던 기적이 일어났기 때문에 수많은 환자들이 그곳에 와서 병을 고치기 위해서 찾아왔던 것입니다. 소경, 귀머거리, 절뚝발이, 혈기 마른 사람, 심장병 환자, 스트로크 환자 등등 모든 문제를 가진 환자들이 그곳에 많이 모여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보면 사는 것 자체가 문제이지요. 문제투성이지요, 사실. 문제 없는 사람 찾아가려면 무덤 속에나 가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적인 문제, 육적인 문제, 여러 가지 문제 속에서 사는 것이 우리의 삶 자체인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아유, 나는 왜 이렇게 문제가 많습니까? 이렇게 불평하지 마세요. 그게 사는 거예요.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불평하지 마세요. 사는 게 문제 속에 산다고. 이 세상에 사는 것 자체가 문제의 연속인 것입니다. 크고 작은 차이는 있겠지만은 병 없는 사람이 별로 없고 문제 없는 사람이 별로 없고, 내가 권력이 많으면 많을수록, 물질이 많으면 많을수록, 지위가 높으면 높을수록 그것들을 유지하려고 더 힘이 들고 문제들이 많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어떤 재벌은 모든 것을 갖고 있는데 중병에 걸려 있어서 자기가 갖고 있는 재물도 아무 소용이 없는 사람이 있지요. 여러분, 한국에 알만한 큰 재벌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름 얘기하면 금방 알지요. 그런데 그가 너무 병이 심해서 맛있는 것 절대로 먹지 못해요. 의사가 얘기한 거 그 이상을 먹지를 못해요. 외출할 때는 기저귀를 꼭 차고 나가야 한답니다. 또 재물 문제에서는 재판에 걸려가지고 형제 자매도 없대요. 돈 앞에는 친척도 없대요. 부모 형제도 없대요. 그래가지고 재판에 걸려가지고 늘 괴로움 당하는 것이 그 재벌 총수의 생활입니다. 그러니 아무리 많은 재물이 있어도 그 사람에게는 평안이 없습니다. 그 사람에게는 행복이 없어요. 그 사람이 갖는 많은 재물은 무슨 소용이 있어요? 오히려 그 많은 재물은 복이 아니라 그에게는 하나의 저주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는 우상이 물질이 됐습니다. 물질이 자기의 우상이 되었어요. 그러므로 우상은 사단의 종들이니 그 사단의 종들이 그 사람을 가만 놔두지를 않지요. 그를 죽음의 길로, 괴로움의 길로, 또 불행의 길로 그를 자꾸 자꾸 인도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잠언서 십일 장 이십팔 절, 이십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이 번성하느니라. 할렐루야. 또 십오 장에 보면은 의인의 집에는 많은 보물이 있어도 악인의 소득은 고통이 되느니라. 그러므로 악인은 세상적인 사람이 아무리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고 모든 것을 가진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그에게 큰 고통이 되며 그것은 그에게 큰 패망의 길로 인도하는 첩기라고, 첩경이라는 사실을 성서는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구약의 신약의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자신의 권력과 자신의 재물을 유지하려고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를 죽음의 길로 인도해서 십자가에 매달지 않았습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를 몰랐습니다. 예수님을 생각하기를, 아, 저 사람은 요셉과 마리아에게서 태어난 나사렛 촌동네의 청년이지, 이 정도 알았어요. 자기들의 경쟁 상대로밖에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시기하여 그를 죽음의 길로 인도한 것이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아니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린 신앙생활하면서 예수가 누구신지 바로 알고 살아야 돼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어떤 분인지 확실히 알고 살면 우리의 삶이 옳은 복된 길로 걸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는데 그치지 말고 늘 내가 리마인드하고 살아야 돼요. 자꾸 되새기며 살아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위기에 당할 때에, 시험에 당할 때에, 아, 주님은 이런 분이시구나 하는 그런 자각 속에서 그런 구렁텅이로 빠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첫째로 보면은 생명 자체이지요. 예수님은 생명 자체인 것입니다. 그분은 절대로 죽음의 무덤 속에 가다 놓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영원하신 생명 그 자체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분을 믿고 그분과 함께 살면 우리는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의 삶 속에 죽음의 권세를 물리치고 삽니다. 예수 안에 생명이 있고 예수가 없으면 생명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삶 속에 예수 안에 늘 사시면 여러분에게 생명이 영원히 존재한 줄로 믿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그분은 진리이십니다. 다른 어느 것도 참된 진리가 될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은 변하지만 그분은 영원히 변치 않는 진리를 갖고 계신 분인 것입니다. 다른 어떤 종교도 철학도 과학도 어떤 사상도 그 나름대로 약간의 일리는 있겠지만은 그것이 참된 영원한 진리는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아는 것만큼 진리를 내가 알게 되며 그 안에 진리가 있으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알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할렐루야. 진리를 알면 예수를 아는 것만큼 내 삶에 참 자유와 평안이 우리 모두에게 있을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미국의 Unification Church라고 있어요. 종파지요. 하나님을 믿는 것 같고 예수를 믿는 것 같지요. 그런데 Unification Church는 각 종교의 좋은 것만 따라왔어요. 이 종교의 좋은 것, 저 종교에서 좋은 것, 거기서 좋은 거 따라가지고 짬뽕으로 만든 종교가 Unification Church입니다. Actually 그들은 우상을 섬기는 집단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에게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체가 진리임을 믿고 허튼 데 신경 쓰지 말고 주님을 바라보며 그분을 알기를 위해서 애쓰고 힘쓰면 여러분에게 참 자유의 평안이 넘칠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분이 진리입니다. 오늘날 얼마나 많은 젊은이들이 진리를 찾아 헤맵니까?
먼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믿고 있는 예수 안에 나를 참 자유케 하는, 나를 참 평안케 하는, 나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진리가 그분에게 있음을 여러분은 확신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셋째로 예수님은 참된 길입니다. 길을 잘못 두면 얼마나 고생합니까? 인생의 길도 잘못 두면 얼마나 고생합니까? 예수는 참된 길이니 그분이 가르친 대로, 그분이 살으신 대로 내가 살아가면 내가 수렁에 빠지지 않고 반석 위에서 영원한 복된 길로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없는 물질에 얽매이는 생활, 주님이 없는 쾌락에 얽매인 생활, 나 자신의 고집과 나 자신의 삶의 목적에 얽매인 삶은 모두 다 헛것이요 헛것입니다. 그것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그랬습니다. 그것은 아침에 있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다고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안에서 참된 길을 거셔서 여러분 모든 사람에게 본이 되시는 베델교회에 영원히 기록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김 목사가 목회 오랫동안 기억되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여러분 중에 한 분이 한국으로 역이민 가셨다고 하면은 내가 그분이 간 것을 너무너무 아쉬워하면서 아쉬워하며 눈물을 흘리며 그리워, 그리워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한국으로 역이민 갔다면 모든 성도들이 정말 슬퍼하면서 아쉬워하며 그리워하는 그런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희 아버님이 목회하시다가 삼 년 전에 하늘나라 가셨어요. 저희 아버님이 목회하시면서 특별히 기억되는 고마운 몇 분들이 계십니다. 아들 된 저도 늘 그분들에게 감사하며 지금도 서로 안부를 나누며 사랑을 전하고 있습니다. 감사하지요. 여러분, 저도 여러분에게 영원히 기억되는 목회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이 아쉬워하는 김 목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서로 서로 안부하며 우리가 기억되는 서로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만 바라보면 가능하지요. 여러분, 이번에 백 년 전만에 한 번은 추위를 통해서 우리 교회에 눈 때문에 고생 많이 했지요. 또 뭐 히터가 고장나고 물파이프가 터지고 여러 교회에 일이 많았어요. 눈과의 전쟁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때때로 오셔서 봉사하고 충성하며 하시는 분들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분명히 기억하면서 아, 그분들의 아름다운 헌신과 충성의 목, 목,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 오래 기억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주님을 바라보고 사는 것이, 주님은 나의 생명이시며 진리시며 우리의 참된 길임을 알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모습들이 우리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베데스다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자비의 집이란 말입니다. 은혜의 집이란 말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곳에 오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다는 말인 것입니다. 무상으로 받는다는 말입니다. 그 연못가에 삼십팔 년 동안 아파서 꼼짝 못하는 중병 환자가 있었어요. 오랫동안 그곳에 있으면서 병 낫기를 원했으나 이제 한두 해도 아니고 삼십팔 년 동안 있으니 너무 지쳐서 힘이 빠지고 소망이 없습니다. 병이 너무너무 오래되어가지고 아무도 그를 신경 쓰는 사람이 없었어요. 관심을 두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를 도와주기는커녕 귀찮게 생각하는 사람이 이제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우리 주님이 오셨습니다. 주님이 삼십팔 년 동안 누워있는 사람이 이미 병이 오래된 중함을 아시고 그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주위에 수많은 환자들이 있지만 그들을 다 제치고 삼십팔 년 된 중병으로 누워있는 그 사람 앞에 가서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낫고자 하느냐 라고 물으셨어요. 당연히 그 환자는 분명히 예 선생님 내가 낫기를 원합니다 라고 대답해야 하는데 그는 거의 포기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주님 앞에서 불평을 늘어놓았어요. 주여, 물이 동할 때에 나를 못에 넣어둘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갑니다. 나에게 그런 말하지 마세요. 이제 그 이제 소용이 없습니다. 이 사람이 대답하는 대답은 무슨 말입니까? 선생님, 내가 삼십팔 년 동안 지나서 이제 와서 나보고 어쩌란 말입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냥 이렇게 살다 가는 거지요. 나의 현실이 이런데 나에게 무엇을 더 하라고 얘기하십니까? 선생님, 불평한 사람이에요. 그냥 나를 내버려 두세요. 이렇게 살다 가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삼십팔 년 된 환자가 여러분과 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삼십팔 년 된 환자가 혹 베델교회가 되지는 않았는지 모르겠어요. 베델교회가 삼십칠 년이 됐지요. 이제 곧 삼십팔 년이 됐지요. 우리 베델교회가 그런 교회가 된지 모르겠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베델교회를 사랑하시면 아멘. 베델교회가 부흥하기를 원하시면 아멘. 그러시다고 하면은 그런 일을 해야지요. 교회를 자랑하시기 바랍니다. 교회 부흥하기를 원하면서 교회가 어쨌네 저쨌네 하면은 누가 찾아오겠어요?
그건 거짓말이지. 베델교회가 부흥하고 원하는 사람이 아니지. 교회를 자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을 자랑하시기 바랍니다. 김 목사를 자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꼭 교회에서 나가는 사람 보면 김 목사 뒤통수 치고 나가더라고. 물론 제가 허물이 있지요. 여러분, 교회를 부흥시키고 하면은 교회를 자랑해야 되며 목사를 자랑해야 되며 성도를 자랑해야 됩니다. 다 부족하고 연약하지만은 여러분, 칭찬하고 자랑하면요, 코끼리도 춤을 춘대. 코끼리 조련사가요, 코끼리를 춤추게 하려면은 코끼리를 칭찬해야 된대. 잘한다, 잘한다. 맛있는 것도 주고 말이에요. 등도 쓰다듬어 주고 말이에요. 코도 만져주고 말이에요. 이쁜이가 가서 뽀뽀도 한번 해주고 말이에요. 그렇게 코끼리를 해야 코끼리가 훈련이 돼가지고 춤을 다 춥니다. 그 무지막대한 코끼리가. 사랑하는 여러분, 하물며 인간인 우리가 우리가 김 목사, 김장로, 김권사, 김집사, 우리 온 성도들이 서로 자랑하고 칭찬하여 베델교회의 기적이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부흥을 원하는 부흥의 소원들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전도를 바라면서 나는 한 사람도 데리고 나오지 않으면서 빈자리가 채워지기를 바래요. 그거는 눈 가리고 아웅이지. 내가 전도하며, 내가 데리고 오며, 내가 우리 교회를 자랑하며, 우리 목사님을 자랑하며, 우리 베델교회 역사를 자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에 주님께서 우리 베델교회 여러분의 성도를 통해서 부흥케 하시고 여러분 자신 가정 가정 위에 더 큰 은혜와 축복이 넘칠 줄로 믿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은 때때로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기 위하여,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열기 위하여 그 삼십팔 년 된 자에게 내가 낫기를 원하느냐 하면서 그의 마음을 두드린 것처럼 우리 마음을 두드리어 우리에게 열망을 다시 한번 불어넣어 주시기 위해서 내가 낫기를 원하느냐 물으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처럼 우리의 마음 속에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십니다. 마음을 두드리십니다. 내가 낫기를 원하느냐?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구하지 않고 간구하지 아니하냐? 왜 원하지 아니하냐? 무엇을 원하느냐? 언제까지 내 마음대로 살겠느냐? 되는 대로 허송세월 삼십팔 년 동안 살겠느냐? 언제까지 그 상태에서 누워만 있겠느냐? 내 소원이 무엇이냐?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예수님께서는 이 삼십팔 년 된 환자에게 물으시는 것처럼 때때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십니다.
때때로 속상한 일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십니다. 여러 가지 사고를 통해서 두드리십니다. 사업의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에게 두드리십니다. 가정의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십니다. 시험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십니다. 어려운 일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십니다. 이러한 때에 이 환자처럼 불평하지 말고 주저앉아 주님을 바라보지 보며 불평하지 말고, 주여, 내가 원합니다. 주여, 내가 일어나기를 원하나이다. 나에게 주시옵소서. 나 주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여, 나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시고 나의 연약함을 용서하시며 나의 모든 부도덕을 용서하시며 나의 가증됨을 용서하시며 나의 성격을 용서하시며 주여 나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불안하고 잠이 안 오면요, 잠잘라고 애쓰지 말고 엎드려 기도하세요. 아, 왜 이렇게 잠이 안 와? 그러지 말고 엎드려 기도하세요. 걱정이 여러분의 마음을 엄습합니까? 걱정을 끝내고 엎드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모든 것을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함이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요한복음 오 장에 이런 말씀이 있는데, 여러분 성경의 복음서의 여러 군데에 병자들을 고친 사건들이 많지요. 근데 요한복음에는요 두 가지 사건밖에 없어요. 이 사건하고 소경을 고친 사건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이 다요 믿음이 없어요. 이 삼십팔 년 된 환자는 불평했지요. 무슨 믿음이 있겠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사랑이 많으셔서 그를 불쌍히 여기셔서 그의 병을 고쳐주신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은 사랑의 장인 것입니다. 요한복음은 그 사람이 어떠하든지 간에, 그 사람이 무슨 죄를 범했든지 간에, 그 사람이 믿음이 완전히 없을지라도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믿음과 전혀 상관없이 주님의 절대적인 전권적인 사랑으로 그 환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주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다 아멘 하십시다. 아멘. 주님은 우리의 병을 고치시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주님은 우리와 믿음과 상관없이 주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를 복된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성경의 진액이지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사랑하신다는 말이에요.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말이에요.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자식을 사랑하지 않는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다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시고 하나님의 사랑 위에 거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는 믿음도 전혀 없고 절망적인 대답만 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에게 이르시기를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명하셨습니다. 그는 즉시 일어나 자기 자리를 들고 걸어갔습니다. 내 자리를 들고 걸어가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것을 들고 일어서라는 말입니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너에게 이미 주신 탤런트가 있으니, 너에게 능력이 있으니 내 있는 것 가지고 일어서서 그 일을 일어서서 그 탤런트를 사용해서 많은 열매를 맺히라 하는 말씀입니까? 이제 깔고 누워 뭉개지 말고 내가 받은 달란트를 땅에 묻어서 아무것도 하지 말고 하나님 우리에게 모두 주신 모든 재주를 통해서 내가 이미 가진 것을 통해서 그것을 이용해서 그것을 열심으로 해서 많은 열매를 맺히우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마 삼십팔 년 된 환자가 예수님께서 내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으라 할 때의 마음속으로 어떤 생각이 있었겠어요? 아이고, 일어나기도 힘든데 내 자리까지 내가 들고 가, 일어납니까? 이 목사 저 예수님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알아도 몰라도 정말 모르시네. 내가 일, 이 년도 아니고 삼십팔 년씩이나 누워있는데 내 자리를 들고 일어나라고 해요? 그것은 도저히 가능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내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으라고 말씀하실 때 혹 여러분 마음속에 내가 일생 동안 이렇게 신앙생활 했는데 뭐 돈 받음이, 나는 이미 그렇게 된 사람이야. 나 귀찮게 하지 마. 내 멋대로 신앙생활 하면 되는 거야. 뭐 일어나 걸어? 거는 것 말고 자리까지 내가 들고 일어나. 주님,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나를 모르시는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삼십팔 년 된 환자를 왜 모르시겠습니까? 너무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에게 기적을 베푸시기 위해서, 그에게 축복을 베푸시기 위해서 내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으라 말씀하셨습니다. 분명한 말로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오셔서 여러분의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으라고 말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십팔 년 동안 아무것도 할 수 없던 사람이 주님의 도움을 통해서 일어나서 걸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병자가 이제 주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주님 때문에 일어나서 걷게 되었습니다. 주님 때문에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주님 때문에 능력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일어남을 물론이요 자기 자리까지 들고 일어난 능력이 그에게 생겼으며, 자기가 부족할지라도 이제 액션을 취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취해서 하나님께 충성하기로 마음을 작정하는 복된 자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걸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액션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액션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무언가 하시기 바랍니다. 내 자리가 아무리 무너질지라도 무너갈지라도 그것을 들고 일어나서 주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살아가시면 주님이 여러분에게 기대하지 못했던 많은 축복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사람은 걷는 게 소원 아니에요. 소원 성취였어요. 내게 은과 금은 없어도 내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명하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일어나 걸으라. 베드로가 한 말씀처럼 예수의 능력으로 걸으시길 바랍니다. 예수의 능력으로 자리를 가지고 내게 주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 충성하며 이웃을 위해 충성하며 죽도록 충성하여 내가 새로운 기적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많이 맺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젊으면 젊을수록 나이가 먹었다고 할지라도 삼십팔 년 된 사십 년 된 자가 새로워졌던 것처럼 여러분의 삶의 신앙생활에 새로운 은혜와 축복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